사랑과 관계의 세계에서 김동완과 윤나 사이의 로맨틱한 연결에 대한 공식 발표는 아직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관람객들은 그들의 자연스러운 행동과 표현을 빠르게 해석하고 그들 사이의 사랑이 이미 말이 필요 없이 조용히 증명되었다고 강하게 믿습니다. 가까운 지인들과 그들의 세계에 통달한 사람들로부터 얻은 정보에 따르면 따뜻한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윤나가 처음으로 김동완과 함께 새 집에 들어갔을 때 그녀의 감정은 숨길 수 없는 깊은 광경이었습니다. 그녀를 깊이 감동시킨 놀라움의 요소는 김동완이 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우정의 날에 윤나로부터 선물로 받은 조끼를 여전히 소중히 간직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이 조끼는 단순히 옷이라는 선물일 뿐만 아니라 처음 만났을 때의 아름다운 추억과 깊은 의미를 담은 상징이었습니다. 이는 그들의 유대감, 그들의 사랑이 아름답고 오래 지속되는 관계로 성장하였으며 삶이 제공한 많은 변화와 시련을 이겨낸 증거입니다. 김동완과 윤나의 이야기는 그들의 사랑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하는 감동적인 상기로 우리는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매일 그들의 유대를 강화하며 더 행복한 생활을 계속하길 바랍니다. 김동완이 오래된 옷을 소중히 여기듯이 그는 윤나를 소중히 여깁니다. 이 옷들은 그들의 단순한 물질적 가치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니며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과 사랑에 빛나는 표현이 됩니다. 그가 이 옷들을 바라볼 때마다 첫 만남의 순간 윤나가 선물한 따뜻한 감정들이 모두 생생하게 되돌아옵니다. 그들이 함께 걸어온 여정을 상기시킵니다. 김동완과 달리 윤나는 김동완이 오랫동안 비밀스럽게 키워온 사랑의 깊이를 깨닫고 후회와 슬픔을 느낍니다. 그는 그녀로부터 받은 선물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상징하는 사랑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그의 진심과 그녀에 대한 깊은 존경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많은 장애물과 시련에도 불구하고 결국 김동완과 윤나는 서로의 진심을 깨닫고 함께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정하며 그들의 삶의 새로운 장을 시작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이야기에 아름다운 결말을 찍는 것이며 윤나의 사랑의 힘을 보여줍니다. 한편 이 커플의 신혼집은 김동완의 어머니가 세심하게 준비한 결혼 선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밤 방송에서 김동완은 그 집에 담긴 소중한 의미를 공개했습니다. 어머니는 며느리와 아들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의 대대적인 행동으로 이 집을 준비하여 그들에게 최대의 행복을 제공합니다.